Germs. The war inside. 그 war가 뭐야? War. 전쟁이죠. Inside는 내부에서, 어? 내부에서의 전쟁이잖아. 그러니까 여기 이제 몸속 전쟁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왜냐면 germ이라고 하는 게 뭐야? 지금 세균이라는 건데, 이 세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야 뭐가 될 수 있어? 우리 몸 안에서 전쟁이 일어나잖아요. Watch out 그랬어. Watch out. 뭔 뜻이야? 조심해 이런 뜻이죠. Watch out, 조심해. Hands off. Hands off 하게 되면 손을 떼 이런 뜻이야. 원래 off라고 하는 부사 자체가 약간 분리의 의미가 있는 거거든. 너네 잘 알고 있는 게, 응? 그래서 turn off 그랬어. Turn on은 뭐야? Turn on 켜다, 작동시키다. Turn off 하게 되면 뭐가 돼? 끄다, 차단시키다는 뜻이거든. 자, watch out, hands off, 손 떼. This is my spot. This is my spot. 이곳은, 여기는 내 자리야. This is my spot. 이거 많이 쓰지? 집에 가가지고 동생이 내 책상에 앉아가지고 뭐 하고 있으면 "야, 꺼져! 여기 내 자리야!" 많이 하잖아, 서연아, 그지? This is my spot. Hey! 자, germs are everywhere. 자, 여기 보면 이때 germs are, 이때는 be동사가 있다라는 뜻이 있다. 있다. Everywhere 얘가 부사로서 어디에나 이런 뜻. 어디에나, 어디에나, 어디에나. 하이에는 아니고요. 미안해요. Germs are everywhere. 세균은 어디에나 있습니다. But 그런데 하고 여기가 좀 중요하죠. 여기 이제 여기서 중요합니다. 왜냐면 사실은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에 관련된 거야. 봐봐. 원래는 to see them with your eyes 이렇게 했죠. 자, 너의 눈을 가지고 them 그것들을 보는 것이, them은 이제 germs야. To부정사가 뭐 됐어? 명사적 용법으로 쓰여서 그 중에서 문장의 주어로 쓰였단 말이야. 동명사든 to부정사든 문장의 주어가 되면 역시 뭐가 돼? 3인칭 단수가 되니까 동사 어떻게 왔어? Is impossible 이렇게 왔단 말이야. Sorry. 그런데 선생님이 to부정사가 문장의 주어가 되면 틀린 것은 아니고 얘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그랬지. 그래서 이 부분을 어디로 보냈지? 맨 뒤 마침표. 눈 안 보이죠? 쓸게요, 다시. 마침표 바로 뒤로 가져간단 말이야, 여기에. 그지? 여기 통째로 뭐가 된 거야? 이사 간 거야. 그 빈집이 생겼어. 그 빈집에 뭐가 들어간다? it이 들어간단 말이야. It. It is impossible. 맞죠? It is impossible고 나머지 to see them with your eyes 같다고. 그러면 it is 뭐라고 한다 했죠? It is 가주어.
가주.
To 이하에 뭐라고 한다 했죠? 얘를 진주어 이렇게 얘기했다.
진주.
맞죠? It is impossible to see them with your eyes. 이때 it은 다시 뭐라고요? 가주어. To 이하에 뭐라고 한다고요? 진주어 이렇게 얘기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가주어, 진주어는 어렵지 않으니까. 3번. There are two major kinds of germs 그랬죠. 여기 보면 there are 뒤에 역시 뭐 왔어? 복수명사가 와야 되고 there는 유도부사로서 해석하지 않고, 그죠? 그래서 two major kinds of germs, 두 가지 주요한 종류의 세균이 있습니다. 그지? germ이 있는데 하나가 뭐야? 박테리아야. 박테리아. 그리고 바이러스. 우리 요즘에 우리 코로나 때문에 힘들잖아요. 코로나 바이러스. 근데 생각해보면 딱 보면 아, 이거 바이러스 딱 봐도 나쁘겠어, 좋겠어? 나쁜 놈이지, 나쁜 놈. 아주 나쁜 놈 바이러스, 그지? 그러니까 막 이런 거 막 해가지고 걔 사람한테 마음에 안 든다고 너는 코로나야 막 그러면 인신공격이야, 맞지? 그러면 진짜 큰일 날 수 있어. 예전에 그 최진실인가 최순실? 있었잖아, 그지? 뭐, 에이, 최순실 같은 막 하면 그게 뭐가 될 수 있어? 모욕죄가 될 수 있단 말이야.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 그치? 아무튼 there are two major kinds of germs, bacteria and viruses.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면 박테리아는 근데 선생님 보세요. 박테리아가 얘가 복수형입니까? 예, 복수형이야. 복수형 맞지? 그러니까 be동사가 뭐가 왔어, 이렇게. 맞지? Bacteria is 아니야. Bacteria are very small creatures. 아, 박테리아는 굉장히 작은 생명체야. 자, 그리고 some are good. Some are good. 어떤 박테리아는 좋은 애들이야. 그런 얘기죠. They 여기서 they는 누굴 가리켰어? 그냥 박테리아야? 아니야. 박테리아는 아주 작은 생명체인데 박테리아 얘네들 중에서 몇몇 애가 좋은 애가 그랬으니까 엄밀히 따지면 이때 그 they는 박테리아가 아니고 good bacteria예요. 맞지? 좋은 박테리아. 얘네들은 help you digest 그렇죠. help 목적어, 그 다음에 동사원형, to부정사. 반드시 외워야 돼요. help 목적어 동사원형, help 목적어 to부정사는 목적어가 동사원형 하는 것을 돕다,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는 것을 돕다는 뜻이잖아. 이때 digest 혹은 digest는 뭐냐면 무엇 무엇을 소화시키다는 뜻이죠. 그죠? 걔네들은 너가 음식을 소화시키도록 도와준다 그 말이야. 그리고 나서 다시 뭐가 등장했어? That이 등장했잖아. 뭐가 등장했어요? That. 근데 you eat 그랬어. 너가 먹는다. 근데 먹다에 뭐가 없는 상태야 지금. 목적어가 없는 상태야. 그럼 완전한 상태, 불완전한 상태? 불완전한 상태죠. 그래서 얘는 뭐가 되겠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다. The food가 선행사라는 얘기죠. The food가 선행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불완전한 문장. That은 which도 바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뭐 할 수 있다? 생략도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제 시험 문제에서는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The food, the food, you eat 이렇게 나오죠. You eat. 그리고 나서 생략되어 있는 건 뭐야? That이나 which 쓰세요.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이해하시겠습니까? Others 지금 중요하죠. 지금 몇 번 문장이냐면 아까 4번 문장에서 some이 등장했었지. 그 다음에 6번에 others 왔단 말이야. 우리 이제 some과 others를 부정 대명사라고 하는데 이런 표현을 해보세요. 어떤 표현이냐면 아까 이제 박테리아가 막 박테리아 막 있단 말이야. 박테리아 막 있는데 그 중에서 몇 개는 얘를 이렇게 뭐야? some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 또 그 중에서 또 몇 개는 이거 어떻게 표현하는 거야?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그렇죠? Some others. 다른 애들은 are bad, 나쁜 놈들이야. 그리고 others can make you sick 그랬잖아. 이거 되게 중요한 동사죠. 잘 보세요. 엄청 중요한 거예요. Make 목적어 형용사. Make 목적어 형용사야. Make 목적어 형용사는 목적어를 형용사하게 만들다야. 되게 중요한 거. 아주 중요한 거야. 너를 아프게 만들 수 있어. 자, Make me sad 이렇게 해야 되는 말이야. Make me sad. 나를 슬프게 만드는 거야. 나를 어떻게 만든다고? 슬프게 만들어. 해석에 슬프게 이렇게 해석되더라도 형용사 자리지. 여기 갖다가 make me 슬프게 해가지고 이렇게 썼단 말이야. 그러면 얘는 틀린다고. 알았죠? 정말 중요한 겁니다. Make 목적 형용사, make 목적 형용사였지? Make 목적 형용사. The viruses are germs that can 이렇게 났네. 그럼 이때 that은 germs. 얘가 선행사야. 근데 뒤에 뭐부터 왔어? 동사부터 등장했잖아. 그지? 그럼 이때 that은 주격, 목적격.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겠죠. 당연히 뭘로 바꿀 수 있어? Which로 바꿀 수 있고 주격 관계대명사는 생략할 수 있어 없어? 생략할 수 없어. Viruses are germs that can only live. 오직 살 수 있는 germ이야. 근데 어디에서? In the cells. 세포 안에서죠. 무엇에? Other living bodies. 다른 living 살아있는, 그죠? 다른 살아있는 그 신체들 속에 있는, 그죠? 신체들 속에 있는 세포 안에서. 그러니까 이거 우리 사람 몸이, 이 몸이 뭐야? 살아있는 몸이잖아. 이 살아있는 몸에 뭐가 있겠어? 세포가 있겠지. 그 세포 안에서 살 수 있다는 거죠. 뭔 말인지 알겠어요?
I hate this channel.
No! No!